더보기하고 그 고정 댓글로 제가 그 저거를 올려놓을 거예요. 그 여기를 들어올 수 있는 주소를 여기 들어오시면 어, 건설기계 안전기술연구원이라는 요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 건설기계 조종사 안전교육으로 가셔서 어, 제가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게 요 굴삭기는 일반 건설기계 조종사 안전교육입니다. 안전교육 신청하기. 여기에 요거는 일반 우리가 교육장 가서 받는 거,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온라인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온라인 받을 수 있는데 신청하기를 들어가시면 교육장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게 제일 많은 게 여기 부천 제일 많습니다. 날짜가 제일 많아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오후, 오후, 팔 일날 오전 뭐 이렇게 쭉 있죠. 그죠? 여기서 원하는 날짜에 택하고 들어가시면 되고, 원하는 날짜가 없다 그러면 또 여기 눌러보시면 돼요. 여기 서울교육장 이렇게 저는 여기에다 신청을 했거든요. 이렇게 어, 서울 대림교육장, 이건 상관이 없어요. 위치는. 이게 왜 위치가 상관이 없냐면 전화기 온라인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위치가 상관이 없습니다. 뭐 포천교육장도 하루가 있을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다 둘러보면 내가 원하는 날짜, 뭐 여기에서 원하는 날짜가 있건 또 여기서 원하는 날짜가 있건 교육 날짜가 있겠죠. 거기 접수하고 들어가시면 여기 신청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또 들어가면 이렇게 생년월일, 연락처 번호 뭐 이렇게 다 쓰세요. 소지 면허는 이건 굴삭기입니다. 굴삭기. 그다음에 면허 번호 보면 조종사 면허 위쪽에 강원, 저는 강원도니까 강원 뭐 이렇게 쭉 나가는 번호가 있어요. 그리고 전라도면 전라남도면 전남 이렇게 나가겠죠. 면허 번호 쓰시고, 발급 일자 보시 쓰시고, 이제 결제 방식은 뭐 카드로 하실 거냐, 무통장으로 하실 거냐, 이거 다 쓰셨으면 논리감 신청하기 요거 체크하시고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이 요 통장 번호가 딱 나옵니다. 그거를 통장을 입금을 시키시고 나면 수강 신청 확인 여기 올리 가시면 여기다 전화번호를 치면 전화번호를 누르죠. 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입금되기. 요거 이제 요거는 제가 잘못 눌렀어요. 하, 하역 운반 이걸 잘못 누른 거예요. 건설기계조종사 안전교육. 근데 우리는 일반 건설기계 안전교육을 받아야 되니까 이제 여기 있던 게 이제 알고 보면 취소가 되고 윤리 옮겼는데 찾아보니까 내일 교육이 있는 거예요. 내일 시간을 비워놨었으니까 여기서 교육받는 걸로. 그래서 이제 입금을 시켰는데 여기 보시면 결제 후 이십사 시간 이후 확인 후 확인 가능. 그러니까 아마 시간이 좀 더 있어야 여기가 이제 나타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전화기에서 그렇게 하고 나면 문자가 여러 가지가 옵니다. 이렇게 문자가 어떻게 어떤 내용들이 오느냐 하면 요런 내용들이 옵니다. 이렇게 문자로 와요. 요건 내가 지금 여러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옮겨온 건데, 요거 그 제가 그 줌이라는 그 어플을 다운 받고 받는 거 뭐 요런 거 제가 이제 또 해 놓을 테니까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음, 전화기에 줌을 까는 걸 알려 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여기다가 제트 오오엠을 칩니다. 영문은 좀 빠르질 않아서 줌을 찾습니다. 줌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찾는 건 요겁니다. 요거 위에가 어, 여기 또 있네. 요 줌을 설치를 합니다. 설치는 간단해요. 아, 설치가 다 됐죠. 그러면 맨 끝에가 있을 거야 아마. 맨 끝에 가면 줌 있죠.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회의 참가 하면 여기에다 아이디를 치라 그러는데 아이디가 이제 삼십 분 전에 온다 그러니까 아마 그 문자로 온, 어, 바탕 바탕화면에서 이제 줌을, 줌을 틀어놓고 이제 어떤 문자로, 문자로 이제 어떤 내용이 오면 그 줌, 줌, 그 회의에 들어갈 수 있는 주소가 올 거예요. 그러면 걸리 들어가시면 되니까 그, 그 자동으로 이 화면에 여기 아마 회의 번호가 딱 찍혀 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개인 링크 이름을, 개인 이름을 바꾸라 그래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지우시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내 이름을 쓰면 되겠죠. 치시고 참가하기를 딱 누르면 됩니다. 이건 뭐
음, 아이디하고 저걸 적어 놓고 어, 줌으로 들어가야지. 줌으로 들어가서 회의 참가 아이디 참가 팔팔일 팔이 팔이 오삼 구일팔칠. 암호 구일팔칠 구일팔칠. 아, 아니 아니 육, 육, 사, 이, 삼, 칠, 사, 삼, 칠, 사 확인. <clears throat>
이 건설기계 참가. 이렇게 뜬단 말이지.
근데 이제 전화가 오면, 전화가 오면 조금 골치라서, 어, 워치를 켜서, 이거는 인터넷으로다가 되는 거니까 워치하고는 상관이 없지. 아, 안전교육을 뭐 구태여 그 현장 가서 현장 접수해서 뭐 현장에서 받는 것도 뭐 아는 사람들이랑 같이 가니까 뭐 매우 편안할 수도 있고 시간적으로 뭐 재밌게 보낼 수도 있고 한데, 음, 또 이렇게 컴퓨터로다가 해서 저 전화기로 해서 뭐 가정에서 나름 또 이것도 편하게 받을 수도 있어요. 예, 저같이 이렇게 뭐 좀 약간의 대인기피증이 <laughs> 있는 이런 사람들은 뭐 이런 방법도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핸들을 조정하는데 음, 우리 격에 맞춰서 핸들을 조정합니다.
이제 마지막 사 교시입니다.
그래서 아, 그 좀 조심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 교시째 받고 있으면서 이제 좀 온-, 먼저 시험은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받았고, 요번에서 온라인에서 이제 교육을 받는데 약간 호불호가 있습니다.
얘기했는데 고생을 했어요. 내가 좀 다 까먹었다가 까먹다가 우리 조카한테 되게 혼났어요.
음, 오프라인에서 받을 때는 뭐 동료라든가 지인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가서 교육을 받기 때문에 좀 지루함이 조금 덜 하더라고요.
처럼 그 잘못이야. 그게 사람이 교체된다는 얘기야. 어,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 사람이 운전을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음,
그러면 회사에다 신고해가지고 그 사람 보장해달라고.
친목 도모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여러 사람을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만나니까 얼굴 못 보고 뭐 오랜만에 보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서 나름 좀 재미는 있었어요.
그렇게 칭찬을 그만둬야 돼. 그 사람 그만둬야 되는 거야. 다른 직장 가봐야. 왜 상처 그 사람을 위해서 피해를 주게 만드는 거야.
즐겁긴 했어요. 근데 이제 이동 시간이 있고 주차에 그때 어려움이 약간 있었고 뭐 그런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런 문제 말고는 좀 나름 편했거든요.
이렇게 말씀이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리고 같이 두 번 혼났어요. 어, 서비스가 나쁜 직원을 그냥 놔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온라인에서 받으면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없고 이제 온라인 접수하는 뭐 시간이 약간 걸리고 뭐 줌 깔고 뭐 이런 거 좀 시간이 걸리지만 집에서 받으니까 많이 편하고 뭐 이런 건 좀 있어요.
어, 핸드폰을 수, 수리하러 갔는데 한 삼 개월 동안 그 사람을 슬링을 했어요. 삼 개월 동안. 그리고 결국에는 어, 본사에 전화했더니 본사에 전화했더니 어느 어디든지 어디서 누군지만 말씀 주시면 핸드폰을 제가
근데 의외로 상당히 지루합니다. 요 카메라, 전면 카메라에서 뭐 많이 이탈해서도 안 되고 또 장시간 이탈해서도 안 되는 뭐 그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계속 고정 자세로 앉아 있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핸드폰 근데 못했어요. 제가 예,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혼났습니다. 어, 그런 거 아니지. 서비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차피 교육이라는 거는 피교육자 입장은 지루하고 졸리고 배고픈 거니까 이 지루함은 뭐 어디다가 줄 수는 없는 거고, 음, 교육을 일단
그래서 어, 어 그래, 내 미안해. 그러고 말았는데 상당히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나중에는 핸드폰을 갖다가 그 사람 직원한테 줘버렸습니다. 십오 일 정도 네가 며칠이고 써봐라. 근데 십오 일 동안 썼어.
거의 다 받고 있습니다.
십오 일 동안 뭐 쓰진 않은 것 같아요.
지루하긴 <laughs> 지루하네요. 네 시간.
근데 어디다가 처박아 놓은 것 같죠.
아, 지루합니다.
그러니까 어, 핸드폰은 뭐 변동